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희 연구팀이 온라인 의료 상담의 보안을 강화하기 위한 혁신적인 접근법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연구는 환자의 민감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호하면서도 효율적인 의료 상담을 가능하게 합니다. 먼저 온라인 의료 상담이 무엇인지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이는 환자가 집에서 편리하게 의사와 상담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특히 최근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인해 그 중요성이 더욱 부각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시스템은 환자의 개인정보 보호가 매우 중요합니다. 저희 연구팀은 속성 기반 암호화와 fuzzy logic을 결합한 보안 프로토콜을 개발했습니다. 속성 기반 암호화는 사용자 속성에 따라 접근 권한을 세밀하게 제어할 수 있는 암호화 방식입니다. Fuzzy logic은 다양한 상황에서 보다 유연하게 접근 권한을 조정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 두 기술의 결합은 환자의 데이터를 보다 안전하게 보호하면서도 필요한 경우 적절한 의료진에게 접근 권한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이 연구의 핵심은 양방향 접근 제어 메커니즘입니다. 이는 환자와 의사 모두의 속성을 고려하여 접근 권한을 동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예를 들어 환자가 특정 질환에 걸렸을 때 해당 질환에 대한 전문 지식을 가진 의사만이 데이터를 접근할 수 있게 합니다. 이를 통해 데이터 보안을 강화하면서도 효율적인 의료 상담을 가능하게 합니다. 저희 모델은 시뮬레이션된 의료 플랫폼에서 테스트되었습니다. 그 결과 기존의 암호화 시스템보다 접근 제어 결정 속도가 이십오 퍼센트 빨라졌고 접근 권한의 정확성이 삼십 퍼센트 향상되었습니다. 이는 환자의 데이터를 보다 안전하게 보호하면서도 필요한 경우 신속하게 의료 정보를 제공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연구는 온라인 의료 상담의 보안을 강화하는 데 큰 기여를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앞으로도 저희는 이 모델을 더욱 발전시켜 실제 의료 시스템에 적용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저희 연구팀이 이루어낸 또 다른 중요한 성과입니다. 앞으로도 더 나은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계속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